되지 말아야 된단 말이야.
그렇지, 그렇지.
절대로. 응? 우리가 솔직히 북한에서 온 사람들이 여기 와서리 아 이거 아닌데 하고 하는 것도 잘못 배운 역사 때문에 더 크단 말이야 그게.
맞아요.
우리가 북한에서부터 잘못 배운 역사.
음.
나도 그걸 쭉 보고 그리고 영화로 볼 때마다 나 사실은 영화관에 가 영화를 잘 안 보는데 이렇게 특이하다 하면 사람들이 건국전쟁 자꾸 보라 보라 해서 아이고 왜 이거 자꾸 보라 하지? 사실은 영 시답지 않게 갔어. 음. 근데 그걸 보고 내가 아예 감동 못 가서 한 며칠 있다 또 가서 또 두 번이나 봤잖아. 나가.
아, 저도 또 가야겠네요.
볼수록 정말 볼수록 있잖아.
<laughs>
야, 내가 이런 위대한 분들이 이 나라를 건국해서 내가 여기 와서리 정말 흙 한 삽 돌 하나 안 놓고 여기 와서 이렇게 천국을 누리고 사는구나 하는 생각.
대한민국. 아.
야, 음, 음,
그리고 그런 게 또 있더라고요. 영화 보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그때 어떻게 보면 민주화의 바람이 불어서 자, 뭐 부정선거다.
음, 음, 음,
어, 이러면서 하니까 대통령이 우리 젊은 청년들이 피 흘리는 거 나는 원하지 않는다. 나는 이미 나이 먹었으니까 내놓고 나갈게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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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이러더만. 그리고 정말 돈 한 푼 없어서 하와이에 가서 대통령 했던 사람이.
음. 아니 그러게 말이야. 간조도 제바로 없는 데 가서리 남이 빌려준 그 집이더구나.
그렇지. 그 다음 약도 없어서.
응.
응?
야, 너무 충격이야.
야, 그런데 북한은 삼 대째 세습을 한다?
아,
그쵸? 어, 야, 나 이런 것들이, 야, 이, 이 역사를 정말 잘 알아야 된다.
야. 그리고 그 사삼 그 선거, 그 선거로 한다면서 막 그럴 때도 그 다음에는 그 이승만 대통령을 그 학생들이 이거 뭐야 봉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북한에서 그 영화 성장의 길에서 그, 어, 최부실이 나 <laughs> 유명한 배우.
음, 음, 음. 맞아요. 성장의 길에서 나와. 아, 그 이름 뭐더라? 제부실이. <laughs> 이쁘다고 난리 났었지, 뭐.
응.
어.
근데 그 성장의 길에서도 그 건국전쟁이라는 그 화면 있잖아.
선거.
그 이승만 대통령이 그 동상을 줄로 묶어가지고 끌어당기는 거, 그 성장의 길에서 그게 그대로 나오잖아. 정말 우리가 너무 잘못 배우고, 그도 이승만 대통령에서 나쁘다는 소리만 듣고, 나는 한국에 와서도 전쟁을 북한이 먼저 침공한 걸 모르고 한국이 침공한 줄 알고 항상 의문을 가지고 내가 여기로 왔잖아.
음,
그거 본 순간에 화가 나고 분하고 우리가 이때까지 이걸 모르고 이렇게 살았구나.
음, 음.
그 다음에 그 김일성이하고 그 이승만 대통령 그 역사로 대조적으로 나오잖아, 건국전쟁에. 야, 이게 진짜 나쁘구나.
그치.
이걸 정말 우리가 몰랐구나 생각했잖아. 막 분통이 터지더라 진짜.
그리고 나는 이게 애를 데리고 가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.
야, 음,
영화에서 보니까. 아, 정말 대통령은, 어, 정말 똑똑한 사람이 해야 되는 게 맞다.
어, 음, 음, 음,
그게 그 느꼈던 하나가 또. 일단 그동안 일제 식민지로 있으면서 배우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남자 여자 안 가리고 무조건 다 공부를 시켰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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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구독을 많이 받잖아.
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머리가 깨지니까 나와서 선거에 참여하고 봉기라는 걸 할 줄 알고 했다라는 거 아니에요.
응, 음, 그렇지. 뭔가 깼잖아.
깼지?
응,
그러면서 이게 민주주의와 자유라는 게 들어오는데 북한은 내가 가만히 생각해봤어.
응.
발은 이 땅에 디디고 눈깔은 세계, 아니 눈은 세계 <laughs> 하는데?
그거도 그렇게 했잖아.
어.
발은 내, 내 땅에 눈은 세계를 보라고 구워 있어 그렇게.
근데 왜 이렇게 무식하게 만들어 놓냐고.
안 되잖아. 어, 인터넷도 없이.
그래.
응. 그리고 생각해봐. 우리 같은 사람들이 마음대로 북한에서 그러잖아. 인민의 주인 된 나라.
그렇지. 응.
인민이 자유, 자유적으로 찬성 투표하는 나라.
어.
지랄하는 소리 하고 있지.
그렇지.
우리가 뭔 주인이야.
어.
말은 인민이지만, 어?
어.
뭐, 거기다가 뭐 인민복. 진짜 자기 복이지.
어. 수령.
응. 그렇게 썼지만 우리가 그걸 뭐 그런 거 있어?
<laughs>
그리고 우리가 잘못 배운 역사를 저렇게 배우고 항상 그렇게 하는데 내 같은 건 정말 뭘 또 모르고 했으니까 난 또 그게 신경 쓰잖아.
그렇지. 어.
아, 난 항상 그래도 의견이란 것도 없이 그저 장군님, 수령님 이봐라.
거짓이가게.
김일성, 김정일, 김정은이 세 세대를 내가 다 살고 왔잖아.
음.
응? 세 명이 와도 그저 오직 내가 배고파도 애국미를 내라면 뭐 줄단콩 충성이 외화자금 또 내라면 내고 토끼 가죽 내라면 응, 또 내고 이랬는데 내가 허리띠를 조여서 우리나라가 강하면 나는 돼.
이삭, 이삭 주워서. 음, 불을.
배고파도 돼. 나는 장군님께서 제기밥에 쪽잠을 드신다는데 어처구니 없는 항상 어처구니 없는 그런 거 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두 나라 응?
어, 어. 음. 아유. 음.
대통령들 그게 너무한데 지금 생각해봐라. 정말 건국 대통령 그만큼 했기 때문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정말 건국 주춧돌 만들어 반석을 쌓아놨잖아.
맞아요.
그러니까 이렇게 되는데 북한은 지금 쏙해가지고 뭣도 모르고 이렇게 하는데 그 수령이 최고라고 박수치고 이랬는데 난 오늘 내 나라 대통령이 내가 사는 이 땅의 건국 대통령에 대한 영화를 보고 어 박수를 치는데 나 너무 감동 먹어가지고 야 이거는 열 번 백 번 박수 쳐도 정말 정말 한명받을 사람이다.
음. 음. 만들어주신 사람. 음.
그 다음에 이 대통령이 마지막에 그 이제 미국에 가서 와서리 한국에서 그 학생들이 이제 봉기를 그 대통령 그 동상을 막 끌어다닌 그거 볼 때 저거 우리 북한에서 보는 화면인데 너무 마음이 아픈 거야.
돌아가셔서. 음. 음. 그치. 음, 맞아.
응? 옛날에 몰랐으니까.
근데 지금도 그 역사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고, 그냥 정치적인 프레임에만 갇혀서 그 건국 대통령을 외면하는 사람들이 있고, 어, 역사를 아예 외면하려고 하는, 그러진 말았으면 좋겠어.
응. 어, 그렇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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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나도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어. 나는 뭐 모르고 내가 아직 머리에 잉크는 없지만은 그래도 내가 보는 견지가 이런데, 어, 야, 아니야, 진짜 난 내가 보는 견지 그런데 아직도 이제 내 말 맞다나 그렇게 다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러는데, 나는 그 제주 사삼 봉기랑 그 일어나고 한데도 북한에서랑 얼마나 막 난리쳤니.
음, 음. 아, 잉크 많습니다. <laughs> 음.
그 봉기에 대해서랑 막 하는데, 나 그 건국대 그 전쟁을 영화를 보고 우리가 배운 역사가 정말 다가 아니구나. 정말 이거는 번제놓고 세 발의 피도 안 배워줬구나 우리를.
나는 제주 그, 그 학살, 제주 대학살 일어났다는데, 진짜 한국에 와서 한 이 년 됐을 때, 내 이번에 건국전쟁 보면서 갑자기 그게 지금 또 이렇게 트라우마처럼 생각이 났는데, 어떤 사람들의 연줄로 인해서 그 대학살 유족들이라는 사람들을 강의 갔었어요.
응. 응, 응. 응, 응, 응. 응, 응. 응, 응. 어어어.
제주도에.
어어어.
가서 내가 그땐 강의라는 거 안 할 때인데, 북한 얘기 그냥 해라.
응. 응, 응, 응.
그러니까 나는 그냥 북한에서 내가 월급 이렇게 받았는데 쌀은 오천 원씩 하더라. 내가 월급은 삼백 원 받았다. 삼백 원도 안 되는 거 받았다.
응. 응.
배고파서 탈북했다. 어? 그러면서 그 노정을 정말 내가 겪은, 갑자기 뒤에 있던 한 남성이 딱 내 말을 맞고 탁 손들더니 너 지금 어디에 임무 받고 와서 하냐?
응, 응.
너 누구냐?
어어. 어어어어어어.
어, 말투를 보니까 탈북자 맞는데 너 지금 국정원에서 너를 시켰느냐?
어.
너 무슨 임무 받고 왔느냐? 갑자기 다리가 타타타타타 떨리고 이게 막 하얘지고, 나는 그런 일이 없는데 내가 뭐라고 말하면 저 사람이 나를 믿어줄까?
음. 음. 음, 음, 음.
우리 늘 감시받고 어, 막 그 고통 속에 살았던 그 트라우마가 딱 생각나는데, 근데 지금도 가끔은 나 강의할 때 제주도 가서 그런 일이 있었지.
야, 무시와 같다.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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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
근데 이번에 건국전쟁 보니까 그 생각 또 나잖아요. 어, 제주, 그 제주.
야, 나는 너무 그래서 안타까운 게 우리가 솔직히 있잖아.
음, 음,
북한이라는 그 어항 속에서 주는 먹이만 주는 건 똥붕어잖아.
음, 음.
먹이를 주면 그저 우리 받아먹고, 안 주면 거기서 굶고, 응?
그치. 그냥, 어,
물을 가라앉으면 산소 부족으로 희뚝 뒤집고.
죽고, 음,
나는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프고, 아, 우리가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.
음,
아무리 못 배우고 아무리 그래도 어느 정도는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겠구나 하는 거.
맞아요. 음,
정말 역사를 모르고 그런 사람들 미래가 없다는 말이 난 그 문장이 너무 좋더라.
맞아요.
그래서 난 건국전쟁을 보면서 더 또 새로운, 아, 많이 배우고 또, 아, 대한민국 나라가 이렇게 이 나라가 이 땅에 발을 붙일 수 있었구나 하는 거 알게 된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. 그 건국전쟁 보면.
그리고 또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가는 동기도 생기고 너무 잘 봤습니다.
음. 음. 어, 너무 좋고. 음. 그래, 어, 그래, 어떻어, 서인동무?
<laughs> 건국전쟁이요?
건국전쟁이나 언니, 언니 방송에 나와서 건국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, 어, 격에 맞지, 우리는 격식도 없이, 그저 이렇게 이야기하잖아.
맞아요. 어,
그러다가 나는 우리가, 나는 그래, 난 정치적으로 말할 줄도 모르고 정치에 대해서 몰라. 그저 내가 내 보는 견지에서 보고 듣고 느낀 것만 이야기하는 거야.
느낀 거?
그러니까 내 견지는 이래.
맞습니다.
그러니까 소연아, 너는 어때?
네. 어,
마지막 질문, 마지막에 할 수 있는 인사는 난 너 말로 끝내려고 해.
알겠습니다. <laughs> 네.
음.
어, 사실은 어, 건국전쟁을 저도 사실 보고 싶어서 대한민국 역사는 꼭 알아야 되겠다 해서 가서 보면서 언니가 느낀 것처럼 남과 북 비교를 확실히 해줬던 거, 우리가 배웠던 과정을 다시 되새길 수 있었던 거, 그런데 그곳을 탈출해서 대한민국에 와서 살 수 있었다라는 굉장한 우리는 행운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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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오늘 또 더, 더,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말이 통하는 송죽 언니랑 건국전쟁에 대해서 얘기했다.
음. 아야,
사실 난 이 영화 보고 와서 이 영화 보고 와서 내가 제 방송에서도 안 했거든요.
사랑해. <laughs>
예. <laughs> 어, 그래서 언니랑 말이 통해서 어, 말이 통하고 뜻이 통하고, 뜻이 통하면 뭐가 생깁니까?
어, 그랬어? 음, 음.
길이 열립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나도 이 건국전쟁을 보고 그 시청자분들이, 그 팬분들이 자꾸 송죽 씨 건국전쟁을 보셨나요?
음,
그래서 아, 봤다고 하는데 내가 이거 영상을 만들었다고 서로 영상을 이제 만들어서 방송을 하겠다고 시청자분들과 약속했어.
음,
근데 감히 이거 사실은 쉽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도 이상하게 잘못 들었고 잘못 보는 사람들은 오해를 할 수 있는 이게 방송이란 말이야.
아, 그렇지.
응?
음, 음, 음.
그래서 내가 야, 누구하고 할까 근데 너가 바로 방송 이거 이야기해서 소연이가 해야 되겠다. 그래도 머리 잉크 있는 사람하고.
오늘 제 방송 이소연티비에 언니가 놀러 왔었습니다.
응. 그래서 그, 그 덕에 나는 오늘 그래도 이렇게 무게 있는 주제를 해서 나도 너무 좋아.
짬을 내서 한 겁니다.
오늘 최송죽이 톡톡톡 수다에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